안녕하세요. 서민 입장에서 재테크 이야기하는 서민테크입니다. 저는 미국 주식 7억, 한국 주식 3천만 원 투자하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이 한국 주식보다 더 큰 수익을 낼 수가 있지만 굳이 적은 비율이라도 한국 주식에 투자하는 이유는 한국 주식은 양도세가 없기 때문입니다. 미국 주식은 양도세 23%가 있기 때문에 한국 주식은 23%는 일단 거저먹기 때문이죠. 어떤 투자 상품에 투자를 하던 간에 올바른 투자 방법으로만 투자를 한다면 돈을 벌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바로 많이 싸져 있는 상품을 매수하고 장기 보유를 하는 것이죠. SK이노베이션은 예전부터 제가 관심 종목에 두고 지켜보기도 했고 배터리 사업하기 전에 정유주로 투자해서 수익을 낸 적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싸졌을 때 매수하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까지 코스피 3000대였지만 SK이노베이션은 거의 안 올랐을 때 본인이 투자한 종목이 안 올랐다고 상승한 종목으로 갈아타지 말고 본인 차례가 올 때까지 기다리라고 말씀드렸었는데 하루 만에 25%로 급등해 주었네요. 계좌 수익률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마이너스였는데 어느새 플러스 20% 이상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돈은 돌고 돌기 때문에 조급해하지 말고 본인만의 위치에서 묵묵히 기다리면 수익을 주는 것입니다. 단순히 돈을 버는 것보다 제가 생각한 시나리오대로 주가 움직여주는 걸 확인이 돼서 더욱 기분이 좋습니다. 제 투자 원칙이 맞다는 걸 증명이 되고 현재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도 제 생각대로 될 확률이 높을 것이기 때문이죠. SK이노베이션은 저때 폭락했을 때 매수했었습니다. 그때 시드머니가 3천만원 있었는데 2천만원을 투자하고 나머지는 더 하락하면 추가 매수하려고 남겨두었었는데 그대로 14만원까지 상승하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은 하락할 때 추가 매수하려고 현금을 남겨두었는데 그대로 날아가버려 수량을 못 채워 아쉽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공포를 이겨낸 만큼 수량을 사신 것이고 그만큼 또 수익을 내신 것이기 때문이죠. 저는 보통 1차 매수할 때 투자금의 50%는 넣습니다. 왜냐하면 1차 매수한 단가도 충분히 싼 구간이라고 생각이 돼요. 이보다 더 하락해도 상관없다는 마인드였기 때문이죠. 하지만 1차 매수를 조금만 하신 분들은 더 하락할까봐의 공포 때문에 매수를 많이 못하셨을 겁니다. 하락할 땐 더 하락할까봐 무섭기 때문인 건데 많이 하락했다는 이야기는 더 하락할 가능성보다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근데 처음부터 하락할 때 적극적으로 매수하기는 힘들고 매수 기회를 놓치는 경험을 하면서 점차 실력을 키우시다 보면 하락할 때 매수할 수 있는 수량이 점점 늘어나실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적자 기업이면 무조건 투자하기 안 좋다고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돈 번 적이 없는 기업이 적자 난 것과 돈 잘 벌었던 기업이 일시적으로 적자가 난 기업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돈을 잘 벌었던 기업은 보유하고 있는 자산과 자신의 제품을 사줄 고객층들이 탄탄하기 때문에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흑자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게다가 SK이노베이션은 대기업이라 망할 리는 거의 없기 때문에 적자가 난 기업이지만 매수한 것입니다. 근데 지금 SK이노베이션이 떡상했다 하더라도 저번에 14만원까지 갔다가 8만원까지 떨어지고 이제 다시 12만원 정도밖에 안 오른 거라 저번에 수익 본 만큼 오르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수익률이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가 되고 다시 플러스가 되면 보통 사람들은 적당한 수익을 내고 매도를 하겠지만 그렇게 적은 수익만 내고 매도하는 순간 개미털기에 당하는 겁니다. 우리가 폭락장에 매수하는 이유는 적은 수익을 먹기 위한 것이 아니라 큰 상승을 다 먹기 위해 투자한 것입니다. 저의 목표 수익률은 50% 이상이고 목표 투자 기간은 11월 말까지이기 때문에 조금 플러스가 되었다고 매도하지 않습니다. 양도세를 내기 위해 한국 주식에 투자한 거라 11월 전에 매도해야 하는 것이지만 그것만 아니라면 저는 18만원까지는 기다릴 것 같아요. 이처럼 본인이 투자한 자금이 여유 자금이어야 투자할 수 있는 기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목표 수익률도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공포에 싸게 매수하셨다면 한 배짜리는 최소한 50% 이상, 세 배짜리는 150% 이상 드시길 바랍니다. 아직까지도 한국 주식은 매우 싼 종목들이 많습니다. 제가 만약에 한국 주식 중 집중 투자한다면 지금 업황이 안 좋은 석유화학 주식을 매수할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예전에 2년간 투자한 적이 있는 대한유화를 매수할 것 같습니다. 석유화학도 반도체와 마찬가지로 업황이 사이클을 타며 움직입니다. 현재는 안 좋기 때문에 시간만 지나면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투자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은 너무나도 많지만 대부분 악재가 많아 사람들이 매수하기 꺼려하는 게 문제입니다. 현재의 뉴스를 믿지 마시고 역사적 데이터를 믿고 남들과 다르게 투자를 하셔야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물고기가 많은 곳은 이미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잡을 물고기가 없습니다. 우리는 현재는 물고기가 없지만 나중에 물고기가 들어올 수 있는 장소를 사람이 없을 때 선점하여 그물을 치고 기다리는 작업을 해야 후발주자보다 훨씬 많은 물고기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주식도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외면하는 종목을 미리 싸게 매수하고 기다리는 작업을 해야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